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진쌤과 함께하는 새롭게 변형된 하브루타 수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자, 우리 하브루타 수업에 앞서서요. 먼저 우리 영상을 통해서 문단을 한번 나눠볼게요. 두 번째 단원은 탄소순환과 기후변화입니다. 그것은 이제 세 개의 중단으로, 중단원으로 나뉘게 돼요. 지구의 에너지 순환과 기후변화, 지구온난화, 그리고 탄소순환과 광합성 파트입니다. 지구의 에너지 순환과 기후변화는요, 복사평형 온실효과의 개념을 배우게 될 거예요. 그리고 지구의 에너지 평형이 무엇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, 지구온난화는 과다한 화석연료, 우리 화석연료 배웠죠? 그 화석연료를 과다하게 사용하게 되면은 지구온난화를 초래할 수 있다라는 부분은 이미 많이 알고 있을 텐데요. 지구온난화의 진행 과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. 세 번째, 탄소순환과 광합성인데요. 여러분, 우리 에너지 순환 배웠죠? 에너지 순환뿐만 아니라 탄소도 순환한다고 합니다. 근데 그 순환 과정의 하나가 바로 광합성이 되는 거죠. 음, 이 광합성이 이산화탄소의 환원 과정임을 설명할 수 있다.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문단을 나눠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, 지구의 에너지 순환과 기후변화 파트는, 자, 보니까, 아, 도입 파트에 문단이 몇 개? 그렇죠. 두 개. 일, 이 이렇게 나눠집니다. 그리고 첫 번째 부제는 지구의 온도는 일정하게 유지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. 거기서 아, 태양은 네모 일 번, 그리고 지구 전체에 입사되는 네모 이 번, 지구는 네모 삼 번, 그리고 두 번째 부제 에너지 평형을 위한 지구의 노력입니다. 네모 일 번, 네모 이 번, 그리고 네모 삼 번, 사 번, 오 번 이렇게 되는 거죠. 넘겨볼까요? 계속 이어집니다. 네모 육 번, 칠 번까지요. 화면이 조금 어둡나요? 어, 이 정도로 한번 해볼게요. 눈부심 현상이 있을 것 같아서 일단. 그 다음에 세 번째 부제는 대기와 해양의 순환으로 발생한 엘니뇨와 라니냐인데요. 얘 문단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 얘는 대기와 해양의 순환 과정에서 첫 번째, 그 다음에 엘니뇨는 두 번째, 그리고 엘니뇨가 발생하지 않는 세 번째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계속 네 번째, 엘니뇨에 의한 네 번째, 다섯 번째, 네모 육 번까지 이렇게 문단을 나누시면 됩니다. 문단은 이렇게 큰 틀을 잡았고요. 이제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안녕!